하, 세종시 길도 겁나 좁은데 여기 위에 주정차 금지 표지판 있고 황색 두 줄 실선에서 일단 일 차 촬영 완료. 아주 그냥 비상깜빡이가 천하무적이요. 딱 기다려. 자, 이 차 촬영까지 일 분 이상 시간차 있어야 하니 한 바퀴 돌아줍니다. 자, 과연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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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 상품권 당첨이요. 자, 이 차 촬영. 그대들인가? 오늘 저녁에 먹을 반찬 사온겨? 에휴, 오늘은 사만 원짜리 장아찌 한 팩도 추가되셨습니다. 앞으로 주차 잘하시게나. 이 층 식당에서 점심 먹고 있는데 앞뒤 공간 놔두고 하필 소화전 구간에 주차를 딱! 밥 다 먹고 집에 가는 길에 가보니 카니발도 한 대 추가되었네요. 우선 일 차 촬영하겠습니다. 김치. 카니발도 소화전 구간과 함께 잘 나오게 조금 앞으로. 일 분 이상 시차 두어야 하니 한 바퀴 돌면서 양보도 하고요. 역시나 두 대 모두 당첨되셨습니다. 이 차 촬영하겠습니다. 앞으로 소화전만큼은 피해서 주차하시길 부탁드립니다.
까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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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똑.
Nope. 까꿍.